용접기능사 필기시험 대비 윤샘 인사드립니다. 자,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기출족보 관련 벼락치기 강의 이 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일 번 가스 용기는 모두 세워서 보관해야 합니다. 절대 눕혀서 보관하면 안 됩니다. 이 번 고압 배관용 탄소 강관을 나타내는 기호는 에스피피에이치입니다. 에스피피에이치. 삼 번 전기 저항 용접 시 발생되는 발열량을 구하는 공식은 어떻게 되냐? 영 점 이사 곱하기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항 곱하기 시간입니다. 영 점 이사 곱하기 전류의 제곱 곱하기 저항 곱하기 시간입니다. 사 번 피복 아크 용접봉의 심선 재질은 저탄소 림드강입니다. 저탄소 림드강. 자, 오 번 일반적인 용접 장점, 어떤 장점을 갖고 있냐? 작업 공정이 단축됩니다. 작업 공정 단축. 육 번 피복 아크 용접봉의 용융 속도를 결정하는 공식은 어떻게 되냐? 아크 전류 곱하기 용접봉 쪽 전압 강하입니다. 아크 전류 곱하기 용접봉 쪽 전압 강하. 칠 번 가스 용접봉 선택 시 용융 온도가 모재와 같거나 비슷하여야 합니다. 시험 문제, 용융 온도가 모재보다 낮아야 한다. 그럼 그것이 바로 틀린 답입니다. 자, 가스 용접봉 선택 시 용융 온도가 모재와 같거나 비슷해야 합니다. 팔 번 용접 자세를 나타내는 기호에 있어서 아래 보기 자세는 F입니다. 아래 보기 자세 F. 구 번 가스 절단에서 표준 드래그의 길이는 판 두께의 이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십 퍼센트. 자, 십 번 불꽃의 구성 요소는 겉불꽃, 속불꽃, 불꽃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겉불꽃, 속불꽃, 불꽃심. 자, 십일 번 일반 구조용 탄소 강관의 케이에스 재료 기호는 에스티케이입니다. 에스티케이. 자, 십이 번 용접 이음 종류에는 어떤 것이냐? 모서리 이음, 겹치기 이음, T형 필릿 이음이 있습니다. 모서리, 겹치기, T형 필릿.
십삼 번 강자성체 금속에는 어떤 것이냐? 니켈, 철, 코발트가 있습니다. 니켈, 철, 코발트. 십사 번 비파괴 시험에는 어떤 것이 있냐? 초음파 시험이 있습니다. 시험 문제, 비파괴 시험에 해당하는 걸 고르시오. 그러면 초음파 시험 체크하시면 됩니다. 십오 번 용접 이음부의 홈의 종류 중 박판 용접에 적합한 것은 무엇이냐? I형입니다. I형. 자, 십육 번 순철의 자기 변태점 온도는 약 칠백육십팔 도씨입니다. 칠백육십팔 도씨. 자, 십칠 번 아세틸렌 가스는 수은과 반응하면 산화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폭발성 물질을 만듭니다. 시험 문제, 아세틸렌 가스에 대한 설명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하고 보기 지문에 수은과 반응하여 산화물을 만든다. 그럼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 자, 아세틸렌 가스는 수은과 반응하면 산화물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폭발성 물질을 만듭니다. 자, 십팔 번 용접 결함의 종류에는 기공, 균열, undercut이 있습니다. 기공, 균열, undercut. 자, 십구 번 일반적으로 주철의 탄소 함유량은 이 점 일일에서 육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이 점 일일에서 육 점 육칠 퍼센트. 이십 번 티아이지 용접에 사용되는 전극 재질은 텅스텐입니다. 텅스텐. 자, 이십일 번 알루미늄 비중은 이 점 칠이고 용융점은 육백육십 도씨입니다. 비중 이 점 칠, 용융점 육백육십 도씨입니다. 자, 이십이 번 십팔 다시 팔 스테인리스강의 조직은 오스테나이트입니다. 오스테나이트. 자, 이십삼 번 알루미늄 합금, 구리 합금 용접에서 예열 온도는 이백에서 사백 도씨가 적합합니다. 이백에서 사백 도씨. 자, 여러분들 지금 현재 윤샘이 강의하는 붉은색 내용은 시험 정답과 바로 연결되는 사항입니다. 자, 이십사 번 나사 표시 방법에서 수나사의 골지름은 가는 실선으로 표시합니다. 자, 수나사의 골지름은 가는 실선으로 표시합니다. 이십오 번 교류 아크 용접기 종류 어떤 것이냐? 가동 코일형, 가동 철심형, 가포화 리액터형이 있습니다. 가동 코일형, 가동 철심형, 가포화 리액터형이 있습니다. 이십육 번 용접봉의 용융 속도를 나타내는 것은 단위 시간당 소비되는 용접봉의 길이입니다. 단위 시간당 소비되는 용접봉의 길이. 이십칠 번 도면에서는 밀리미터 단위를 사용하지만 단 치수에는 단위를 기입하지 않습니다. 도면에서 치수의 단위 기입한다 안 한다? 치수에는 단위를 기입하지 않습니다. 자, 이십팔 번 스터디 용접은 용접 변형이 작습니다. 시험 문제 스터디 용접은 용접 변형이 크다. 그럼 틀린 답입니다. 자, 스터디 용접은 용접 변형이 작습니다. 이십구 번 가는 실선에 해당하는 것들 어떤 것들이 있냐? 지시선, 치수선, 치수 보조선이 있습니다. 지시선, 치수선, 치수 보조선이 있습니다. 삼십 번 수중절단 작업을 할 때 예열가스의 양을 공기 중의 네 배에서 팔 배로 해야 합니다. 네 배에서 팔 배. 자, 삼십일 번 마그네슘. 여러분들 마그네슘은 원소기호가 엠지입니다. 자, 마그네슘은 냉간 가공이 불가능합니다. 마그네슘 냉간 가공 불가능합니다. 삼십이 번 피복 아크 용접봉에서 피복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은 무엇이냐? 아크 안정입니다. 아크 안정. 자, 삼십삼 번 금속 간의 원자가 접합되는 인력 범위는 십의 마이너스 팔 승 센티미터입니다. 십의 마이너스 팔 센티미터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삼십사 번 플라스마 아크 용접은 전류 밀도가 크며 설비비가 많이 듭니다. 전류 밀도 크고 설비비 많이 듭니다. 삼십오 번 플라스마 아크 용접은 무부하 전압이 일반 아크 용접보다 높습니다. 자, 플라스마 아크 용접 무부하 전압이 높습니다. 삼십육 번 초음파 탐상법의 종류 어떤 것들이 있냐? 공진법, 투과법, 펄스 반사법이 있습니다. 자, 초음파 탐상법 종류 공진법, 투과법, 펄스 반사법이 있습니다. 삼십칠 번 이산화탄소 가스 아크 용접에서 아크 전압이 높을 때 나타나는 현상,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 비트폭이 넓어집니다. 비트폭이 넓어집니다. 삼십팔 번 상자성체 금속에는 어떤 것이냐? 알루미늄, 백금, 주석이 있습니다. 알루미늄, 백금, 주석. 삼십구 번 금속 침투법의 종류에서 칼로라이징의 침투 원소는 무엇인가? 알루미늄입니다. 칼로라이징 침투 원소는 무엇이다? 알루미늄입니다. 사십 번. 용접의 피복 배합재 중에서 탈산제로 적합한 것은 무엇이냐? 페로망간입니다. 페로망간. 사십일 번. 용융금속의 이행 형태는 어떤 것이냐? 단락형, 글로뷸러형, 입상 이행형이 있습니다. 자, 용융금속 이행 형태 종류 단락형, 글로뷸러형, 입상 이행형이 있습니다. 사십이 번. 리벳 이음과 비교했을 때 용접 이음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구조가 단순합니다. 구조 단순. 사십삼 번. 고셀룰로스계 용접봉은 셀룰로스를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자, 사십사 번. 가스 용접 작업 시 후진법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용접 속도가 빠릅니다. 용접 속도 빠릅니다. 후진법은 용접 속도가 빠릅니다. 사십오 번. 용접봉 중에서 저항 용접에는 어떤 것들이 있냐? 심용접, 스폿 용접, 프로젝션 용접이 있습니다. 심용접, 스폿 용접, 프로젝션 용접이 있습니다. 사십육 번. 배관용 아크 용접 탄소강 강관의 케이에스 기호는 무엇인가? 에스피더블유입니다. 에스피더블유. 자, 사십칠 번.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시험문제 이산화탄소의 성질 중 틀린 것을 고르시오 해놓고 공기보다 가볍다라고 제시됩니다. 그럼 그것이 바로 틀린 답입니다. 이산화탄소는 공기보다 무겁습니다. 자, 사십팔 번. 구리의 용융점은 천팔십삼 도씨입니다. 천팔십삼 도씨. 자, 사십구 번. 저온 배관용 탄소 강관 기호는 에스피엘티입니다. 에스피엘티. 오십 번. 케이에스 기계재료 표시 기호 중에서 에스에스 사백에서 사백은 최저 인장 강도를 나타냅니다. 최저 인장 강도. 오십일 번. 프로판 가스는 액화하기 쉽습니다. 프로판 가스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 액화하기 쉽습니다. 자, 오십이 번. 금속 침투법 종류 어떤 것들이 있냐? 칼로라이징, 세라다이징, 크로마이징 등이 있습니다. 자, 금속 침투법 종류 칼로라이징, 세라다이징, 크로마이징이 있습니다. 자, 오십삼 번. 원기둥 전개에서는 평행선 전개도법이 가장 적합합니다. 원기둥 전개에서 가장 적합한 것은 무엇이다? 평행선 전개도법입니다. 오십사 번.
연소의 삼 요소는 어떤 것이냐? 산소, 가연물, 점화원이 있습니다. 산소, 가연물, 점화원. 오십오 번 순철의 자기 변태점은 에이 투입니다. 에이 투. 오십육 번 플라스마 아크 용접 장치에서 아크 플라스마의 냉각가스는 무엇을 사용하는가? 아르곤과 수노, 수소의 혼합가스를 사용합니다. 아르곤과 수소의 혼합가스를 사용합니다. Repeat. 플라스마 아크 용접 장치에서 아크 플라스마의 냉각가스 무엇을 사용한다? 아르곤과 수소의 혼합가스 사용합니다. 오십칠 번 형상기억 효과를 나타내는 합금이 일으키는 변태는 무엇인가? 마텐자이트 변태입니다. 마텐자이트 변태. 오십팔 번 담금질은 강을 경화시킬 목적으로 실시합니다. 담금질, 강을 경화시킬 목적으로 실시합니다. 오십구 번 이산화탄소 아크 용접에서 가장 두꺼운 판에 사용되는 용접 폼은 H형입니다. H형. 자, 육십 번 저항 용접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냐? 저항 용접은 열 손실이 적고 용접부에 집중열을 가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자 윤쌤과 함께 시험에 반드시 출제되는 용접 기능사 중요 기출 족보 알짜배기 내용을 강의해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효과적인 공부 방법은 여러 번 반복 학습하여 반복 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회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